요즘 폭염의 기세가 좀 누그러져서 예, 다행입니다. 그런데 폭염 대신에 또 폭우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폭염과 폭우가 번갈아 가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데요. 특히 이 폭염과 폭우 때문에 우리의 몸이 힘듭니다. 폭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심지어 죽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몸이 있다는 게 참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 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또 성취하는 즐거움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몸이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좋은 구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없으면 우리 인생에서 많은 즐거움이 사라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몸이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참 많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더위, 추위 때문에 몸이 고생합니다. 질병에 걸려서 몸이 아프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또 몸이 요구한 것을 채워주느라고 우리가 애를 참 많이 씁니다. 우리의 몸은 배부르고 편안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몸은 자기를 화려하게 치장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몸의 요구를 따라서 살다 보면 인생을 낭비할 수도 있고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예전부터 차라리 몸이 없이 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죽으면 우리의 몸은 그냥 이 땅에 내버려 두고 영혼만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몸은 있어봐야 우리를 불편하게 하거나 죄를 짓게 하게, 죄를 짓게 만드니까 차라리 영혼만 가지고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은 좋은 생각도 아니고 바른 생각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창에 찔리고 죽은 예수님의 몸이 살아났고 우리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고린도전서 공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 몸의 부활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어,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지적하고 권면하는 편지입니다. 어, 당시 고린도의 성도들은 여러 편으로 갈라져서 서로 싸웠습니다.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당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고 십자가를 전하는 말씀 또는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살라고 하였습니다. 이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묵상한 말씀입니다. 또 고린도 교회는 이런저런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자랑하고 자기 은사는 좋은 은사고 다른 사람이 받은 은사는 하찮은 은사라고 말하면서 서로 경쟁하고 또 싸웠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사랑, 사랑이 가장 좋은 은사이고 가장 좋은 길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은사를 받아서 사랑하는 사람이 성령님으로부터 가장 좋은 은사를 받은 사람이고 가장 좋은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그것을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이 십오 장은 매우 깁니다. 매우 긴데 이 십오 장 전체가 부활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십오 장을 부활장이라고 부릅니다. 지난주에 묵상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부르고 오늘 묵상하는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고 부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십오 장에서 아주 길게 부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킴 받아 부활, 부활하셨다는 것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말하기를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없다고 하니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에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리스 철학에 따르면 육체는 더러운 것이고 육체는 벗어버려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통해서 육체를 벗어버려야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사라지고 영혼만 있어야 진정한 구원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그리스 철학, 즉 물질이나 몸을 더럽게 여기는 이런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 안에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주장을 반박하면서 몸의 부활이 우리 복음과 신앙생활의 핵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한 이 복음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 복음의 핵심은 바로 몸의 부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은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으로 전했던 복음을 여러분에게 환기시켜 드립니다. 그 복음을 여러분도 전해 받았으며 그 복음 안에 여러분도 서 계십니다. 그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도 구원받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으로 전한 그 말씀을 굳게 잡고 있으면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헛되이 믿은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네, 여기서 복음의 성격을 먼저 주목해야 하는데요. 일 절에 전했던 복음이라는 구절이 나오고 또 여러분도 복음을 전해받았으며 라는 구절도 나옵니다. 이렇게 전해주고 전해받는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사람들은 그 복음을 전해받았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해주었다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그 복음을 받아서 그대로 고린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서 뭐 그럴싸한 말로 포장해서 전해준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사람이 전해준 걸 그대로 전해주었다 하는 뜻입니다. 고린도의 성도들 역시 스스로 어떤 복음을 만들어서 그걸, 그걸 자기들의 복음으로 여긴 게 아니고 누군가 전해준 복음을 그대로 받아서 그 복음을 기초로 생활했습니다.
일 절 하반절을 보면 고린도의 성도들은 복음을 전해받았고 그 복음 안에 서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복음 안에 서 있다는 것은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간다 뜻입니다. 고린도의 성도들이 복음을 중심으로 살고 그 복음을 중심으로 교회를 이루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반대로 말하면 복음이 없으면 고린도의 성도들은 함께 모일 일도 없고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룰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좋은 소식으로 전한 그 말씀, 즉 복음을 굳게 잡고 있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전해받은 복음을 굳게 잡고 있으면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하고, 그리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헛되이 믿은 것이 된다. 이 복음을 굳게 잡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해준 복음, 바울로부터 전해받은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잘 지키는 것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전해받은 복음을 변질시키거나 일부를 버리거나 또 무엇인가를 더 추가하면 신앙생활이 무의미해지고 교회 생활이 엉망진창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고 우리가 그대로 간직하고 또 그대로 전해 주어야 할 그 복음의 핵심 내용, 그것이 무엇인가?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나도 전해받은 것을 내가 여러분에게 최우선으로 전해드렸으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성경대로 죽으셨다는 것과 그분이 무덤에 모셔졌다는 것과 삼일째 날에 성경대로 일으킴받아 살아나셨다는 것과. 네, 삼 절 앞부분에서 바울은 자기가 창작한 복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전해받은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점을 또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받은, 전해받은 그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성경대로 죽으셨다는 것, 그리고 그분이 무덤에 모셔졌다는 것, 그리고 삼일째 날에 성경대로 일으킴받아 살아나셨다는 것, 네, 바로 이것입니다.
성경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무덤에 모셔졌다가 삼 일째 날에 성경대로 일으킴 받아서 부활하셨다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요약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음이, 이런 복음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사도들을 통해서 세상에 전파되었고, 그리고 그 복음이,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구원의 은총을 입었습니다. 바로 이 복음이 변질되지 않고 지난 이천 년 동안 그 복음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질되지 않고 그대로 전해진 복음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은총을 입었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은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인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에 대한 이제 부연 설명이기도 하고요. 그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 즉 부활의 증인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이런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이 구절 중에서 마지막 팔 절을 보면 바울 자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말하는데요. 우리 팔 절 말씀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그런데 맨 나중에 이른둥이나 다름없는 나에게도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네, 이른둥이는 뭐 칠삭둥이 또는 팔삭둥이라고도 하는데, 어머니 뱃속에서 일찍 나와서 미숙한 상태로 태어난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 말은 뭔가 좀 부족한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처럼 부족한 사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사도 바울 자신이 크게 변화되었다라고 구 절과 십 절에서 고백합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나야말로 사도들 가운데 가장 끄트머리입니다. 사도라고 불릴 만하지도 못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힘들여 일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본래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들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다가 죽인 사람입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사도라고 불릴 자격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복음, 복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으로 인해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 달라졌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복음 덕분에 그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의 자신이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의 인생을 자기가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만들어 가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나나 저들이나 우리는 이렇게 선포하고 있으며 여러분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네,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인데요. 우리는 이렇게 선포하고 여러분은 이렇게 믿었다. 이게 이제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 이 복음 전도자들입니다. 복음 전도자들은 이렇게, 다시 말하면 삼 절부터 오 절에 나오는 그 복음의 핵심 내용을 이제 그대로 전했다 하는 뜻이고, 그리고 여러분, 그 복음을 받는 사람들 역시 삼 절부터 오 절에 나오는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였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당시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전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러한 교회의 생활 덕분에 지난 이천 년 동안 끊임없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구원의 은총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제 복음의 핵심 내용인 이런 부활을 부정하면 우리와 우리의 신앙과 교회가 무너진다라고 이제 십이 절 이하에서 이제 경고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일으킴 받아 부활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일으킴 받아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선포한 것도 헛일이고 여러분이 믿는 것도 헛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당시 고린도 사람들 중에는 몸을 더러운 것으로 여기고 몸은 죽어서 사라져야지 이게 다시 살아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으면, 죽은 자의 몸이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복음의 핵심 내용이 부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전파하는 복음도 헛것이 되고 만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죽은 몸의 부활을 부정하면 예수님의 육체적인 부활을 인정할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우리의 신앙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것은 우리가 꼭 지켜야 될 복음의 내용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이런 점 때문에 사도신경에 나오는 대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또 사도신경 마지막 부분에서 몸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분명하게 고백했습니다. 몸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우리의 몸은 썩어 없어지고 우리의 영혼만 하나님 나라에서 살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복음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이런 이렇게 몸의 부활을 전했고, 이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이단으로 규정해서 교회에서 쫓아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묻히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 교회가 이 복음을 그대로 지키고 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전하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은총을 받아서 새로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몸의 부활과 물질 세계 전체가 새로워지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복음 덕분에 수많은 이들이 복을 받고 큰 꿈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체의 부활, 이 몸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귀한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몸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면 교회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소망도 사라지고 맙니다. 교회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이들이 고백해온 몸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함으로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하는 이 복음을 우리가 그대로 지키고 또 이 복음을 그대로 널리 전파함으로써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몸의 부활을 굳게 믿음으로 우리 교회를 교회답게 지키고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복음이 지난 이천 년 동안 변함없이 선포되게 하셔서 수많은 이들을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몸의 부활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고 변질되지 않은 복음을 온 세상과 또 우리 후대에게 전해주게 하옵소서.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영생과 부활의 세상에서 함께 사는 꿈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